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 러브 역할의 재아 배우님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러브를 연기했던 한재아입니다. 사실 이런 역할 정말 난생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<laughs> 고민이 많았는데 좀 스며들었던 것 같아요. 점점 저도 너무 즐기고 너무 재밌게 공연했던 것 같은데 저희만큼 관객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는 것 같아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오늘도 정말 행복했어요. 짱! 최고의 관객! 여러분 사랑해요. 고마워요.
다음은 마마 역할의 랑연 배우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마마 역을 3개월 가량 한 랑연입니다. <laughs> 네, 벌써 3개월이 지나서 이렇게 막공까지 왔는데 저도 재아처럼 마녀 역할을 이렇게 처음 해보고 또 이렇게 즐거운 이머시브 공연으로 해보는 게 처음이어서 되게 걱정도 되고 되게 악몽도 꾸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해준 우리 스태프들하고 제작분들 모두 너무너무 힘내서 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마녀의 집은 오늘 끝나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공연이 지나고 나서 나중에 문득 번더위치의 생각이 났을 때 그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You are what you eat, love yourself. <laughs> 이렇게 자신을 사랑하라는 메시지를 꼭 한 번쯤은 저희 번더위치를 생각했을 때 생각이 나면 생각해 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블랭크 딜런 역할을 맡은 홍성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누나 말씀하신 것처럼 번더위치는 저한테 좀 굉장히 특별하게 의미가 있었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걸 통해서 참 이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일이구나. 다시 한번 더욱 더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아까 이제 누나 얘기하신 것처럼 이 뒤에 사실 배우는 3명 그리고 DJ 1명이지만 뒤에 엄청 많은 스태프분들께서 고생을 많이 해주셨어요. 분장실에도 많이 계시고 뒤에 우리 오퍼레이터 스태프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정말 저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저희는 공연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. 정말 깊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좀 사소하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좀 많이 깊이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더 많이 배우게 되고 그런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이번 번더위치를 하는 동안. 그래서 그 배움을 이제 뱉기보다는 잘 삼켜서 더욱더 단단해지고 성장해 나가는 그런 좋은 배우이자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무대에 서는 게 결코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주시는 한없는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욱더 좋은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은 저희는 포토타임을
포토타임 해야 되는 아닌가요? 그치?
포토타임 있어요?
있나요?
있나요? 몰라요. 그냥 카메라도 열심히 가리고 있는데.
간단하게
<laughs>
네.
하나, 둘, 셋.
예.
자, 하나, 둘, 셋.
네.
<laughs> 좋습니다.
예.
자,
감사합니다.
마지막 공연은 저희 막공은 끝났지만 아직 한 회가 더 남았어요. 그래서 끝까지 오늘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